아가서 일 장 육 절 봅니다. 내가 일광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미의 아들들이 나를 노하여 포도원지기를 삼았음이라. 네, 다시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아가서 일 장 오 절입니다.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잠언, 전도서, 아가 솔로몬이 지었습니다. 아가서는 노래 중에 노래. 다윗 아버지가 노래 잘하는 찬양자였습니다. 수많은 다윗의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을 보았습니다. 보고 닮았습니다. 솔로몬도 작곡을, 작사를 기가 막히게 <laughs> 잘하는 음악가였습니다. 열왕기상 사 장 삼십이 절 봅니다. 솔로몬이 잠언, 훌륭한 말 삼천, 노래를 몇 개? 천다섯 개 작곡한 작곡가였습니다. 주인공은 솔로몬 왕, 그리고 솔로몬이 사랑했던 한 여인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의 노래입니다. 오 절에 술람미 여인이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시골 마을에 산을 타고 다니는 양을 치는 목동 포도원을 지키는 포도 농사꾼, 그 여인이 지금 누구들을 상대로 선포를 하고 있습니까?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가 아름답다. 예루살렘 시티 여인들입니다. 어떤 여인들입니까? 세련의 극치의 여인들, 유명한 권세 있는 집안 딸들, 잘 배운 능력 있는 여자들입니다. 그 여자들 앞에서 이 시골 처녀의 존재감 생각해 보셨습니까? 배운 것, 가진 것, 꾸밀 것 없는 시골 처녀가 모든 아름다움을 다 갖춘 도시의 여자들에게 나는 아름답다. 자신 있습니까? 나는 아름답습니까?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사십니까? 우리는 주님의 신부들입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모든 것을 다 갖춘 귀부인들 앞에서 내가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을까? 자존감이 높았다고 해야 될까요? 놀랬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아니 이 술람미 여인은 자기가 아름다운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 무엇을 근거로 나는 아름답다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 아, 그래서 솔로몬도 이 여인을 사랑하게 됐구나. 지혜 있는 솔로몬이 이 여인에게 반한 이유가 외모였을까요? 시골 여인이란 단지 그 이유 하나로 보고 어떻게 하네, 내가 사랑해야 되겠어? 그런 것은 아닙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솔로몬이 본 것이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본인이 왜 검어졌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본인이 아름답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니 왜 검어졌다고 말을 합니까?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 할지라도 해 아래서 있었기 때문에 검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해를 쬐면 이 여인만 검어집니까? 누구라도 검어집니다. 자연적인 차별하지 않은 상황에 들어가게 되면 누구라도 그렇게 됩니다. 해 아래 사는 인생이라면 비껴갈 수 없습니다. 누구라도 인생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 겪게 되면 검게 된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라도 풍랑 만나면, 질병 오면, 넘어지면 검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 검어지려고 바르고 안 나가고 방법을 다 써보지만 일어날 일은 일어나게 됩니다. 누구라도 검어질 수 있습니다. 해 아래 있기 때문에 나는 검어. 해 아래 안 나가봤지? 일 장 이 절 봅니다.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솔로몬 왕의 사랑이 포도주보다 낫다는 것을 이 여인은 알고 있었습니다. 포도주, 우리를 기쁘게 해주고 즐겁게 해주고 결혼식을 빛내주는 음료 중에 하나가 포도주입니다. 그런 포도주보다도 왕의 사랑이 낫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 그 포도주가 지나치게 많이 마시게 되면 죄를 짓게 됩니다. 죄보다도 왕의 사랑이 더 낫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살면서 실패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잘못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검어졌구나 한탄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왕의 사랑이 더 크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탄이 노리는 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너 넘어졌구나, 너 잘못했구나, 넌 안 돼, 너는 못해. 그런 일을 사탄이 어떻게 하든지 사랑하는 두 사람을 멀어지게 하고 떼어놓으려고 이간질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잘못을 해도, 어떤 실패를 해도, 내가 어떤 넘어짐이 있더라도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하심이 더 크다는 것을 이 여인은 알고 있었습니다. 육 절 읽어봅니다. 해 아래서 내가 거무스름했지만 나를 흘겨보지 말아라. 내 모습은 비록 해를 당해서 해를 입었지만 흘겨보지 말아라. 우리는 누가 나를 흘겨보면 마음이 어떻습니까? 고운 시선이 아니라, 예쁜 시선이 아니라, 사랑하는 시선이 아니라 총 맞았어 나. 쟤가 나를 미워해. 나를 싫어해. 너무 슬퍼. 거절당했어. 나는 싫대. 우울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 여인 그렇게 합니까? 그런 마음이 안 보입니다. 나를 흘겨보지 마. 흘겨본다고 나의 사랑에서 떨어지지 않을 거야. 당당합니다. 그 시선에 개의치 않습니다. 왕의 사랑의 시선이 있기 때문에 어떤 시선이 와도 나는 영향력을 받지 않고 내가 할 일을 여전히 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해나가는 여인입니다. 또 한 가지 보겠습니다. 내 어미의 아들들이 나를 노하여 포도원지기를 삼았으니라. 나의 포도원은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누군가가 나를 포도원지기를 삼았습니다. 자기 포도원을 위해서 일하는 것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포도원을 위해서 일을 해야 합니다. 자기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죽어라고 일해봤자 그 포도는 열매는 내 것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 마음 어떻게 됩니까? 내 포도원이 아니라면 내 몸값 받는 정도만큼 일해야지 계산에 들어갑니다. 이 여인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내가 정당한 품삯을 받지 못해도, 대우를 받지 못해도, 내 포도원이 아니어도 자기 할 일을 변함없이 하고 있는 성품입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 성품이 그렇기 때문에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합당한 대우를 해주든 해주지 않든 나는 나이기 때문에 내 할 일을 변함없이 해나가는 주인 의식을 갖고 있는 여인입니다. 사랑스럽지 않겠습니까? 자기 포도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노예처럼 종처럼 하는 것이 아니라 포도원 농장 주인처럼 일을 한다면, 그 여인의 모습을 누군가가 본다면 하냐 아니야? 이러겠습니까? 어, 이 집의 농장 주인 같아 그러겠습니까? 그 사람을 결정해 주는 것은 겉모습이 아닙니다. 내면의 품은 마음, 내면의 품성이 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꾸미고 걸치고 있게 보이게 할 수는 있지만 내면적인 품성은 흉내를 낼 수 없습니다. 내 마음이 나입니다. 내 마음을 드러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여인의 마음을 지혜 있는 왕이 본 것입니다. 왕궁에 여인이 몇 명 있습니까? 일천 명. 그 일천 명에 없었던 품성을 이 여인에게서 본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왕녀로 길리움을 받아 다 갖추었을지라도 품성은, 그 안에 있는 영은 흉내낼 수가 없습니다. 가질래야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 영을 이 여인은 갖고 있는 것입니다. 변함없는 흔들리지 않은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아름답다고 말을 할 수 있었고, 또 솔로몬은 왜 이 여인을 사랑했을까요? 마지막 한 가지 더 찾아보겠습니다. 아가서 일 장 오 절입니다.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게달의 장막, 중동 지역의 주거 형태는 천막이었습니다. 장막에서 살지만 솔로몬의 휘장, 어디에 있는 휘장입니까? 어디에서 볼 수 있단 말입니까? 성막에서. 성막 안에 있는 성소, 성소와 지성소를 가리는 휘장, 제사장들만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것이 솔로몬의 휘장이었습니다. 이 술람미 여인이, 그 시골 여인이 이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성령의 여인입니다. 어디에 살든지 무엇을 하든지 상관없이 이 여인이 꽂힌 것은, 사모하는 것은, 보고 싶어하고 알고 싶어하고 궁금했던 것은 솔로몬의 휘장입니다. 제사장들만 볼 수 있는 휘장을 이 여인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계신 곳입니다. 그 솔로몬의 휘장을 이 여인이 되고 싶어하고 열망하고 소원하고 있었습니다. 이 천명의 여인이 이것을 소원했을까요? 왕비들이 이것을 소원했을까요? 예루살렘 여인들이 이것을 소원했을까요? 이것이 바로 그 여인들과 술람미 여인을 하늘과 땅으로 가른 것입니다. 술람미는 성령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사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몸은, 우리 마음은 내가 사랑하는 곳에, 내가 사랑하는 것에 내가 있다. 내가 그것을 사랑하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무엇을 사랑해야 합니까? 무엇을 구해야 합니까? 우리도 신랑 되신 예수님께 기대하는 것이 많습니다. 구하는 것이 많습니다. 예수님이 그의 신부에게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사랑. 그 한 가지를 <laughs> 요구하는데 너는 무엇을 사랑하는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물음 앞에 우리가 서 있는 겁니다. 바쁜 또 일주일간을 사시겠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왕의 신부로서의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